이번에 파먹어볼 실은 요 두 콘이고요. 요 실은 이렇게 보시면 흰색, 베이지색, 갈색이 이 세 가지 색깔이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, 밧줄처럼 말려있는 이런 실입니다. 아마 이거 굿실에서 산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이때는 뭐 실 잘 모르고 사던 때인데 뭐 가을 겨울용 실이고 대다수 램스울 성분이고 대바늘 5mm, 코바늘 6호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상세 페이지 보고 기록을 해놨나 봐요. 이게 하나에 400g 정도 되는데 저는 400g이면은 옷을 못 뜨는 줄 알고 두 콘씩 샀거든요. 그래서 800g이면 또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뭐 다 못 쓸 것 같아요. 다 못 쓸 게 뻔하지만 그래도 또 써야겠죠? 네. 그리고 이 실을 굉장히 좀 멀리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, 제가 이 실을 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 이 실은 누가 봐도 약간 웜이잖아요. 저는 굉장히 쿨한 사람인 걸로 판명이 난 거죠. 그래가지고 이 실이 저한테 안 어울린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제가 이런 색깔 옷 뭐 있는 거 다 갖다 버린 것도 아니고 평소에 안 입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냥 기세로 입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기세로 떠서 기세로 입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쨌든 색깔이 이렇게 좀 약간 한 가지 색깔 단색이 아니고 좀 요란한 색이처럼 보이다 보니까 무늬 도안보다는 메리야스 도안이 더 어울릴 것 같긴 해요. 지겹다 지겹다 하면서도 결국은 또 메리야스를 뜨게 되죠. 그래서 이 실이 5mm 실이라길래 제가 5mm로 스와치를 한번 떠봤는데 19코 25단이 나왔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도안을 찾았어요. 사실 도안을 보고 이 실을 고른 게 아니라 일단 5mm로 스와치를 낸 다음에 제가 있는 뭐 도안 서적, 뭐 도안들 막 이런 거 막 다 찾아보니까 그나마 좀 흡사하게 나오는 도안이 빙봉 스웨터인 거예요. 빙봉 스웨터가 20코 정도였는데 근데 어쨌든 한 코 차이가 나고 그거는 원작이 4.5mm 바늘로 뜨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5mm로 냈던 스와치를 풀고 4.5mm로 다시 떠봤거든요. 근데 20코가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4.5mm로 떴다고 해서 코가 막 너무 빡빡하고 막 이런 느낌도 나지 않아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걸로 빙봉을 떠보려고 합니다. 편물 보니까 아주 밤이나 도토리 같은 게 생각나는 가을 색인데 이걸로 빙봉 스웨터를 지금 떠보려고 합니다. 사이즈도 엄청 고민했어요. 가슴 둘레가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했는데 어차피 실도 많은 김에 그냥 넉넉하게 정 사이즈 뜨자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미디움을 뜰 겁니다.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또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 게 저의 치아오구 첫 사용기랄까? 치아오구 제가 이게 이 사각사각 소리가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적응할 수 있을까 아직도 고민이지만 빙봉 스웨터를 뜨면서 한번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판을 지금 떴고요. 이제 실 잠깐 끊고 여기 어깨를 해야 됩니다. 가로 길이가 엄청 크네요. 뜨면 뜰수록 제 색깔이 아니어서 너무 걱정이에요. 그래도 뭐 그냥 입겠습니다. 이게 보카시라 잘 안 보이네. 가마코 만들어줬고 앞판 이렇게 쭉 뜰 거예요. 이게 엄청 이 단면? 가슴 단면 길이가 엄청 넓은데 아직 가슴은 아니죠. 어깨죠. 어깨의 가로 너비가 엄청 긴데 치아오구 레드줄 120cm짜리를 샀잖아요. 그래서 이럴 때 참 좋네요. 그래서 이 하나로 나중에 이렇게 원통뜨기 할 때도 꽤나 편할 것 같아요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뭐 순조롭게 어려운 부분 없이 계속 뜨고 있습니다. 목둘레를 먼저 떴습니다. 몸통 다 뜨고 목둘레를 떴고요. 코막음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고사리 가디건 할 때 했던 그 코막음 방식으로 했거든요. 저는 돗바늘 마무리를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래서 하자마자 지금 아직 실도 안 자르고 머리부터 넣어봤는데 머리가 아주 낑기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가긴 들어갑니다. 근데 목선이, 이게 고무단이 좀 두껍나 싶어서 한 단 풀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일단은 이대로 해볼게요. 일단은. 그리고 첫 코는 요만큼 남았어요.
그래서 심지가 슬슬 보이기 시작하죠. 그래서 이제 양팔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약간 푸대자루 같은 옷이잖아요. 근데 실제로 푸대자루 색깔로 만드니까 인간 푸대자루가 됐다. 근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가을 느낌 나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퍼컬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다. 소매 한 짝을 다 떴고요. 한 짝만 뜨면은 끝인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 소매는, 소매를 잠깐 말씀드리면 처음에 그 앞뒤판을 뜰 때 여기서 이렇게 점점 코를 줄이더라고요. 보통은 진동 늘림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늘리는데 줄이는 걸 저는 처음 봤거든요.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소매산을 만드는 뭐 그런 거였대요. 약간 여기가 이렇게 약간 들어오는, 그러면서 소매산이 뭐 이렇게 생기나 봐요. 그리고 소매 품도 진짜 크고 소매 길이도 되게 길어서 진짜 넉넉한 오버핏의 스웨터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사실 또 뜨개 하다 보면은 약간 작은 옷을 좀 뜨게 돼서 이런 되게 넉넉한 핏의 맨투맨을 생각하고 뜬다고 하니까 이렇게 큰 것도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요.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어쨌든 이게 엄청 크고 넉넉한 핏이니까 실을 많이 쓰잖아요. 그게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실을 파먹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그게 제일 마음에 들고, 치관 하나는 끝났고요. 그래서 원래 바로 버리는데 보여드리려고 안 버렸고, 치관 하나는 요만큼 남았어요. 얘는 좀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역시 이거 소매를 다 떠도 좀 많이 남지 않을까. 그냥 또 어떻게든 쓰겠죠? 그래도 800g이었던 혼사 중에 거의 한 500, 600g 정도 쓰게 될 것 같아서 빙봉 스웨터가 참 실 파먹기 되게 좋은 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 소매는 내일 꼭 완성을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완성 다 하면 여기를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목공 5단을 지금으로서는 머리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약간 빠듯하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한 단을 그냥 풀으려고요. 어쨌든 화장을 하고 입게 되면은 화장이 다 지워질 것 같은 느낌? 뭐 아무리 이렇게 잘 어떻게 어떻게 한다 해도, 그리고 그렇게 불편하게까지 가지 옷을 만들고 싶지 않고 어쨌든 이게 넉넉한 핏의 옷이니까 아무렇게나 막 입고 싶은데 얘가 너무 이렇게 좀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? 뭔 말인지 아시죠? <laughs> 지금 시간이 늦어서 졸려가지고 이거 좀 많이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쓰다가 시간이 좀 많이 늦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거의 완성에 다다라가고 있습니다. 최대한 빨리 또 소매를 완성하고 목 고무단도 수정해서 다시 가져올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짠! 다 완성을 했고요. 소매도 두 짝 다 완성을 했습니다. 엄청 길어요, 그죠? 이런 핏에는 이 정도 길이의 소매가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. 어깨선 여기 있어요. <laughs> 미쳤죠? 거의 반팔을 이 정도 선일 때 만들었었는데. 그리고 목은 아무래도 한 단만 풀을까 해요. 너무 이렇게 입으면서 잉 이러면서 입어가지고 한 단이나 두 단 정도만 푸는 걸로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편해야 자주 입으니까. 그쵸? 이게 한 단인가 두 단 정도 푸른 거거든요. 이만큼 <laughs> 풀었어요. 그런데도 아직 입을 때 약간 잉? 약간 이러면서 입긴 하거든요. 근데 한 번 더 하기는 좀 귀찮아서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무게 재보니까 600g 좀 넘더라고요. 이거 진짜 엄청 600g을 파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도안인 것 같아요. 이 안에 내복도 입고 하면은 좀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헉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어깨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거. 그리고 이렇게 소매 어깨가 약간 이렇게 되는 거? 이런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는 좀 약간 접힌 느낌이 드네. 잘 피면서 말려야 될 것 같아요, 세탁할 때. 요 실은 어디 잘 보관했다가 딴 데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